왜 얼마 전에 이 언박싱을 찍었잖아요. 근데 영상을 보니까 너무 길고 그 박스 뜯는 거부터 막 다 나와 있어가지고 실사용 리뷰랑 장단점 이런 거 그냥 짧게 간추려서 그거랑 꿀팁이랑 그래서 다시 찍고 있어요. 근데 이거 샀을 때 백화점에서 완불 웨이팅 중이었고 백, 물건은 이제 언제 받을지 모르는 상태였고, 그러던 중에 디올 공홈에서 물건을, 어, 물건이 풀렸을 때 이걸 사가지고 백화점 거는 취소를 한 거거든요. 사실은 이거 그때 찍고 나서 제가 한 세 번 정도 착용을 하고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냥 구성품만 보여드리려고 다시 집어넣은 거고, 이 더스트 백 안에 이렇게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구성품은 이거 디올 버티컬 파우치 요거랑 그다음에 체인, 체인 있고 이런 거 온라인 부티크 뭐 이용금 감사드립니다. 뭐 이거랑 이게 꼽혀 있었거든요. 이거는 뭐 이런 거 택? 택이고 디올 공홈에서 공식 온라인 부티크에서 구입을 하면 어, 무료 배송에 반품도 무료 반품이 되거든요. 칠 일? 칠 일 맞나? 아무튼 인보이스 있고, 이거 더스트 백, 더스트 백이고 뭐 요런 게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 안에 요게 꼽혀 있어요. 요 안에 원래 얘랑 요렇게 꼽혀 있었나? 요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개런티 카드는, 개런티 카드는 따로 없었어요. 따로 없고 이 제품은 그냥 요렇게만 있더라고요. 이렇게 생겼고 옆에 뒷면, 밑면 이 장식이 그냥 금색이 아니라 약간 빌티, 빈티지 골드? 소재는 그 이 오블리크가 자수 소재가 있고 자카드가 있는데 이 가방은 그냥 이 자카드 소재만 나와요. 자수 같은 경우에는 또 가방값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삼백 얼마? 이러, 이런데 이거는 자수는 없고 여기 자카드만. 아이고, 자카드만 나오고 내부는 그냥 통수납. 이렇게 좀 엄청 미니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물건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하고 여기는 이제 카드 슬롯 있어가지고 카드 두 개 꼽을 수 있고 내부에는 크리스찬 디올 이렇게 적혀 있고 여긴 자석으로 돼 있고요.
자, 일단 장점. 디올이 비싸잖아요, 되게. 아, 물론 명품 다 비싸긴 한데 디올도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 얘가 이제 뭐 어떤 거는 끈 하나에 거의 백오십만 원 이렇게 백만 원 넘고 막 이렇게 사이즈에 비하면은 비싼 건 맞는데, 어, 백만 원 초반대에 디올 가방을 가질 수 있다는 그게 일단 저는 장점인 것 같아요. 가심비? 예쁘잖아요. 어, 장점, 예쁘다. 저는 아직까지는 이걸 하고 다니면서 이 가방을 하고 다니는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희소성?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다. 이게 가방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그냥 이렇게 보찜 장수들은 이걸 못 들고 다니는데 그냥 간단한 소지품 정도? 뭐 휴대폰 요런 거? 뭐 립스틱 이 정도 갖고 다니기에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단점은 제가 이걸 사용해 보니까 끈 조절이 안 돼요. 안 그래도 모양도 이렇게 세로로 긴데 끈 조절이 안 돼서 키가 좀 작은 친구들은 이게 조금 이렇게 많이 내려오는 밑으로 걸을 때마다 이렇게 소리가 좀 나더라고요. 그 제가 유튜브 보니까 어떤 분은 여기에 실리콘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다니면은 소리가 안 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걸 제가 봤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거 끈 길이 조절하는 법? 그거를 설명을 했는데 잘 못했어요. 이게 끈이 원래 조절이 안 되지만 끈 길이를 조금 줄이는 방법 꿀팁이 있는데 이렇게 보세요. 얘를 여기로 놓는 거야. 이렇게 놓고 얘를 이쪽으로 여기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고 얘를 닫으면 끈이 조금 짧아져서 겉옷의 두께 때문에 얘가 딸려 올라가서 그런지 그냥 그렇게 길다는 느낌은 없어서 그냥 저는 이렇게 하고 다니긴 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얼마나 들어간지 한번 넣어볼게요. 제가 어떻게 저는 갖고 다니냐면 사실 이게 원래 휴대폰 가방으로 정식 명칭이 폰홀더백은 아니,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버티컬 파우치인데, 근데 요새 보통 이렇게 생긴 왜 휴대폰 가방? 미니 가방? 폰홀더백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얘도 약간 그렇게 쓰려고 샀는데 저는 휴대폰을 손에 그냥 들고 이렇게 밑에 팩트를 넣고 이런 향수거든요. 여기 향수 끼우고 립, 립 제품? 립 제품 하나 넣고 그 구강 스프레이 하나 넣고 립밤 넣고 그냥 핸드크림. 저는 이렇게 갖고 다니거든요. 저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카드 슬롯에 카드 두 개 끼우고 저는 이렇게 갖고 다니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